어느 단원인지 몰라 몰라 그냥 나 풀 거야 라고 해도 되지만 그래도 어느 단원의 문제인지 한번 보시면 여러분이 생각을 하는데 좀 좁혀지고 방향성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단원이에요? 바로 수열의 극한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n이 한없이 커질 때 이것의 극한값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흔히 극한값을 구할 때 문제 유형은 뭐 플러스, 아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뭐 마이너스 무한대꼴 이런 식의 어떤 꼴들을 이야기하는데 얘도 어떻습니까? n이 한없이 커지면 삼의 n제곱 때문에 삼, 뭐 구, 이십칠 이런 식으로 계속 커집니다. 분자도 당연히 커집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가 커진 커진데 어떤 특정한 어떤 양상을 보이면서 계속 커지고 있어요. 자, 아무튼 이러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분모에서 무한대로 가는 그 원인을 분자분모를 똑같이 나눠주면 됩니다. 왜? 바로 수렴하는 것분의 수렴하는 걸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모의 그 원인을 제거해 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걸 분모의 삼의 n제곱 있었지 않습니까? 이거를 분자분모 똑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삼의 n제곱을 삼의 n제곱으로 나누니까 얼마 나와요? 바로 일입니다. 플러스 자, 이를 삼의 n제곱으로 나누니까 삼의 n제곱분의 일. 자, 그 다음에 분자 보겠습니다. 삼의 n제곱 나눠주니까 그냥 오만 남네요. 자, 이렇게 되면 바로 뭐가 좋은 거예요? 그렇죠? n이 한없이 커지면 이 값은 바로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게 됩니다. 즉, 이것은 일 플러스 영분의 오가 되기 때문에 바로 수렴하는 그 극한값은 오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어렵지 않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수열의 극한 문제를 풀 땐 분모가 무한대게 나오게 하는 그 원인이 있습니다. 이게 다항식으로 다, 다항식으로 되어 있으면 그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는데 이처럼 거듭제곱꼴, 이 등비수열로 이루어져 있으면 그 가장 크게 되는 원인을 찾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삼의 n제곱도 있고 오의 n제곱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게 더 큰 원인이에요? 오의 n제곱입니다. 그럴 때는 분모 분자를 똑같이 오의 n제곱으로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쉬운 이 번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 되겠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문제는 어떠한 문제입니까? 바로 다항함수의 미분법에 나오는 미분계수 정의에 관한 문제입니다.